파우치로 되어 있어서 어디에서나 물만 있어도 먹을 수 있는 거라서 언제 어디서나 먹을 수 있고요. Shake shake 이렇게 열심히 흔들어서 마시면 너무나 맛있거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블랙. 단백질이 22g이나 들어있어서도 좋지만 뭐 검은콩, 흑임자, 흑콩이 좋은 건 여러분들 이미 다 알고 계실 거고요. 맛있어요. 이 안에 크런치도 들어있어서 톡톡 씹히는 맛이 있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절대 질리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미팩TV 남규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지금 아마도 공구 진행한 것 중에 극찬의 후기가 정말 이렇게 후기가 많은 아이는 아마도 드물 겁니다. 플라이밀 단백질 쉐이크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나타날 수 있는 여러가지 현상들, 일단은 피부가 푸석푸석해지죠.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힘이 없고 잘 빠집니다. 언제부터인가 머리카락이 굉장히 가늘어지고 안 그래도 가는 머리카락이 그때부터 단백질을 정말 열심히 챙겨 먹었습니다. 플라이밀 이거 파우치 하나에 단백질이 20g, 제일 작은 게 20g이고 녹차 같은 경우는 21g이고 흑임자 같은 경우에는 22g이 들어가 있습니다. 단백질 쉐이크, 우리가 먹는 파우더 하나에 단백질이 20g 이상 들어가 있는 거 없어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공부를 진행합니다. 오늘부터 사흘 동안 진행을 하는데 이보다 저렴한 금액은 없습니다. 먹으면 먹을수록 살이 빠지고 먹으면 먹을수록 건강해지는 플라이밀 단백질 쉐이크. 단백질 쉐이크는 이거 한 포에 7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 아이는 곡물 17곡 미숫가루 고단백 쉐이크이고요. 이거는 흑임자 고단백 쉐이크입니다. 이 아이는 녹차입니다. 쌉싸름한 보성 녹차. 라떼로 드셔도 좋고요. 그냥 물만 부어서 드셔도 좋고요. 이미 여기는 우유가 들어있기 때문에 우유를 붓지 않고 물만 부어서 먹어도 고소하거든요. 0칼로리 감미료 스테비아나 그 다음에 자일리톨을 사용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 있는 단맛은 살찔 걱정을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당류가 2g 들어있긴 한데 그게 설탕이 아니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탄수화물 적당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탄수화물은 다이어트의 적이라고는 하지만 에너지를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또 아예 탄수화물을 안 먹으면 그것도 안 돼요. 적당한 탄수화물, 살이 찌는 탄수화물이 절대 아닙니다. 탄수화물 18g이 들어가 있고요. 단백질, 우리가 하루 섭취해야 되는 단백질은 여러분들 몸무게 10g 정도입니다. 보통 성인 기준 60kg면 하루 60g의 단백질이 필요하거든요. 우리가 단백질을 하루 일정량 60g을 채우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한 끼 매번 달걀 6개에 양배추 153g 정도를 먹으면 한 끼 식사에 어느 정도의 단백질이 20g은 안 되고 그 양 비슷하게 채워지거든요.
그걸 매일매일, 아니면은 우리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닭가슴살을 먹는다, 아니면 소고기를 먹는다. 가끔은 가능하겠지만 매일매일 닭가슴살 매일 먹으면 여러분들 퍽퍽하고 질리고 안 먹어도 생각만 해도 느낌 있죠. 여기 20g의 단백질이 들어가 있습니다. 살을 빼고 싶으면 한 끼 식사 대용으로 드셔주시면 되고요. 나는 건강해지고 싶고 단백질을 채우고 싶다. 평소에 간식을 먹는데 다른 단백질이 들어있지 않은 간식을 먹을 바에야 이 아이를 먹어준다면 단백질도 채우고 몸도 건강해지고, 한 끼 식사를 대신해서 살을 빼고 싶다 하시면 우유나 물을 부어서 한 끼 식사 대용으로 드셔도 충분히, 여기에는 168, 169, 160에서 170 정도의 칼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유를 부어서 먹어도 250칼로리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 최소한 내가 섭취해야 될 500칼로리가 덜 먹게 되면 당연히 에너지는 써야 되고 내 몸속에 들어오는 칼로리는 부족하고, 그러면 내 몸에 남아있는 지방을 태울 수밖에 없겠죠. 지방만 태우는 게 아니라 단백질은 채워주고 지방은 태워주고. 이미 드셔보셨던 분들은 다 알고 계시죠. 이 아이가 맛이 없냐면 아니요, 정말 맛있어요. 단백질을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하고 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와 소화 효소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걱정을 안 해도 되고요. 우유 먹으면 설사하는 분들, 소화 안 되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어쨌든 먹으면 먹을수록 살이 빠집니다. 먹는 방법은 이렇게 파우치로 되어 있어서 그냥 뚜껑 열어서 여기에 물이든 우유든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두유도 좋고요, 우유도 좋고요, 물도 좋고요, 아몬드 브리즈도 좋고요. 나는 살이 빼는 게 궁극적인 목적이다 하시는 분들은 하루 두 끼 파우더를 먹는다면 한 끼 정도는 우유를 넣어서 드시고요. 한 끼 정도는 물로 드시면은 에너지 소비량은 많고 여기서 먹는 칼로리는 낮기 때문에 살을 빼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흑임자만 사갖고 드실 이유도 없고요. 녹차만 드실 이유도 없고요. 돌아가면서 드십시오. 너무나 녹차는 쌉싸름한 녹차 고유의 맛이 있으면서 고소한 맛이 있고요. 17곡 미숫가루 고단백 쉐이크, 고소하면서도 부드러운, 아무튼 너무나 맛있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걸로 드시면 됩니다. 와디즈 펀딩에서 1차 생산 물량이 2만 개였습니다. 2주 만에 다 나갔습니다. 난리도 아닌 제품 중에 하나예요. 미팩TV에서만 SNS 어디에서도 진행하는 데가 없습니다. 인스타도 마찬가지고요. 유튜브도 마찬가지고요. 네이버 어디에서도 할 수가 없고, 지금 자사몰 빼고 공구를 이 가격으로 진행하는 건 여기밖에 없습니다. 오늘, 내일, 모레, 화, 수, 목 3일 동안만 진행이 되거든요. 공구할 때 구매를 안 하시면 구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나 이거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다 하시는 분들 그냥 무조건 하고 쟁이십시오. 식사 대용으로 드시면 살이 빠지는 거고요. 간식 대용으로 드시면 단백질을 채우는 겁니다. 단백질 챙겨 드셔서 살도 빼고 건강도 챙기고 근육도 up 시키고 나이를 거꾸로 먹게 되는 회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 한 박스가 이 한 팩입니다. 한 팩이 파우치 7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소비자 가격은 35,000원이고요. 한 박스 곡물맛, 녹차맛, 흑임자맛 한 박스를 구매하시면 35,000원짜리가 22,800원이고요. 세 박스는 곡물 하나, 녹차 하나, 흑임자 하나 105,000원짜리가 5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다섯 박스 175,000원짜리가 87,500원입니다. 추천하는 게 있습니다. 9박스 315,000원짜리가 무려 54% DC를 해서 143,900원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드시고 싶은 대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한 끼 식사 대용인 이 단백질이 20g이 들어가 있는 이 한 포는 2,280원입니다. 그 한 끼 식사를 해결하면서 거기에 단백질 20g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이런 건 없어요. 이렇게 맛있는 17가지 곡물이 들어가 있어서 고소 달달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모두 다 들어가 있으면서 살찌지 않는, 먹으면 살이 빠지는 단백질 쉐이크. 세상에 이보다 쉬운 다이어트가 있을까요? 먹으면 먹을수록 살이 빠지고. 암튼 플라이밀 단백질은 아무리 강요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플라이밀 단백질 쉐이크입니다. 고단백 쉐이크입니다. 챙겨 드셔서 몸도 마음도 건강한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